자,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전투력 올리는데 정말 중요한 기억 계승, 자, 요거를 알아볼 건데요. 일단 기억 계승은 보시면 공격력, 그리고 방어력, 생명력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. 그런데 이 기억 계승을 해주기 위해서는 이제 이런 식으로 계승자의 기록이라는 아이템이 필요해요. 그리고 또 필요 레벨도 있죠. 여기 보시면 넥서스 레벨 47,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넥서스 레벨 52, 요런 식으로 있는데, 이 넥서스 레벨은 어떻게 올리냐, 제가 현재 레벨이 44거든요. 넥서스 레벨이. 근데 이제 47까지 올릴 수가 있습니다. 이거는 그냥 저의 레벨을 올리면 넥서스 레벨도 올릴 수가 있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면 제 레벨이 47이죠. 그리고 넥서스 여기 가시면은 이제 레벨 47까지 한 번에 성장을 할 수가 있어요. 자, 그래서 47레벨, 요런 식으로 만들어 주고요. 보상으로 계승자의 기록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근데 이 기억 계승이 하면 할수록 많이 부족해져요. 지금 검의 기억 5를 뚫었지만 이 계승자의 기록이 없기 때문에 더 이상 뚫을 수가 없죠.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요거 얻는 법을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. 자, 넥서스 여기 메인으로 들어오시면 다른 넥서스라고 있습니다. 자, 요거를 누르고 이제 친구를 누르세요. 친구 누르면 커넥트 보상 획득 가능 요렇게 나옵니다. 그리고 속성도 나와요. 이거는 이제 빛 속성, 그리고 어둠 속성, 물 속성, 그리고 불 속성 요런 식으로 나오죠. 저는 이제 영웅들이 거의 다 불 속성이기 때문에 불 속성 먼저 해주도록 하고요. 자, 여기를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코인은 그냥 하나만 추가해도 상관없어요. 하나만 추가해도 되고 2개, 3개 추가해도 됩니다. 그리고 보시면 또 단계별로 추가를 할 수가 있죠. 단계가 높을수록 좋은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저는 4단계 요거를 해주도록 하고, 일단 소환하기 누른 다음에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들어오면은 몬스터를 처치를 할 수가 있고요. 일단 지금 10% 토벌을 했으니까 100% 토벌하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100% 토벌 완료를 했고요. 이런 식으로 또 보상 받을 수가 있고, 지금 우편함에 보시면은 소환진 우편함, 자, 여기서 이제 계승자의 기록 10개를 얻을 수가 있죠. 그래서 요거를 일단 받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받아주고 다른 넥서스 또 커넥트 보상이 획득이 가능합니다. 여기 보시면 1, 2 코인 커넥트 요거 3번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하루에 총 3번을 해줘야 되고요. 그러면 이제 계승자의 기록 30개를 얻을 수가 있죠. 또 여기뿐만 아니라 길드에 들어가시면은 일단 길드 출석 보상으로 길드 주화를 얻을 수가 있고요. 또 길드 기부에서 10번 출석을 해주세요. 자, 그래서 200개 더 받아주고, 근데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교환소가 중요한 거예요. 길드 상점 보시면은 이제 계승자의 기록 20코인으로 이제 하나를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지금 길드 주화를 총 300개를 얻었죠. 그래서 요거를 이제 하루에 15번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전부 다 사용을 한다면요. 그래서 아까 11 커넥트 3번 해서 30개랑 여기서 15개 구매한 거랑 합치면은 총 45개, 하루에 총 45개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계승자의 기록을 얻어준 다음에 기억 계승을 해서 이제 전투력을 올려주는 게 좋아요. 근데 저는 생명력보다는 이제 공격력하고 방어력을 먼저 우선순위를 할 거고요. 여기 보시면 이제 다음 레벨 올라갈 때마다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많은 개수가 필요합니다. 그리고 또 아까 다른 커넥트 클리어를 할 때 보상으로 이제 교류의 증표를 줬죠. 이거는 이제 전리품에 들어가서 이제 컬렉을 등록을 하면 되는데 이게 하나밖에 안 필요해요, 전리품에는. 그래서 저는 이미 하나를 등록을 해가지고 전리품 등록을 완료한 대상입니다 라고 뜨는데, 그러면 이거를 또 어디다가 사용하냐? 이제 오토마톤에 들어가서 환원을 누르시면은 아이템 창에서 이제 요거를 등록해서 환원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환원하는데 위주로 사용을 해주면 되고요. 이런 식으로 또 전투력을 올려줄 수가 있죠. 그렇기 때문에 다른 넥서스 꼭 들어가서 계승자의 기록 꼭 얻어주시고요. 전투력도 꼭 얻어주시길 바랍니다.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꼬뇽!